왜 내 말을 회피하지?
아니 이걸 어떻게 어떻게 삼킬 했노?
<laughs>
하.
한다면 하는 남자.
그냥 처음부터 5킬이라 할걸 씨.
어, 잠깐만, 버그 걸렸는데? 아, 오케이, 됐다. <clears throat>
아유 폰이 어디 있냐? <laughs>
아, 됐어, 됐어. 괜찮아.
그럼 뭐.
안 보내줘도 됨.
그럼 뭐야?
<laughs> 아,
아 근데 아 근데 나 진짜 아 근데 나 진짜 보내주려고 휴대폰 충전기 충전 내가 데이터 옆에 빼왔거든.
바로 탈출.
어렵게 그 빼앗으면 뭐, 이왕 빼온 김에.
근데 영준이한테 약간 부담감 줄까 봐.
아, 나도 너한테 부담감 줄까봐 괜찮다고 한 건데.
Locate a bomb.
그래?
오해가 좋군.
밀리지 않는다. 어, 2층인 것 같다. 어,
어 영준 진짜 아마루?
잠깐만, 2층? 아, 2층 아마루?
2층 맞아, 2층 맞아.
영준 내가 이거까지 해줄게. 너 들어갈 때 쏴줄게.
아, 좀 쫄인데? 2층은? 2층 들어간 순간 진짜 개같이 사망임. 아, 아니야, 아니야.
10 seconds.
잠깐만, 아, sniper가 두 명인데, 이렇게 되면?
5 seconds to go.
<clears throat>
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
네. 어,
어 불비도 반복 많이 심하네.
이게 심해. 한 번 너프 먹지 않았나? 총이?
오씨. 뽕뽕이.
땅에 대한 뻥뻥이.
이도 비었네.
어, 뭐야?
잉?
여기 승훈이 오른쪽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?
오른쪽엔 없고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 막았어, 막았어, 지금. 뭐야, 아까 걔 어디 간 줄 알아?
여기 있어.
아이고, 잘못 던졌다.
딸피, 딸피, 딸피.
ADS.
Bomb has been located.
핑 바로 앞에 있다. 내 바로 앞에. 지금 째고 있다. 어,
나이스.
핑? 저쪽에, 어, 이쪽에 그거 있어. 밴딧, 밴딧. 여기 밴딧 지금 나 째고 있다. 뺐다, 지금은.
지금 째고 있다, 밴딧. 밴딧 째고 있다. Nice. 들어간다. 여기 이쪽 클리어.
어, 야, 여기 계단, 계단, 계단. 내 쪽 계단.
이 그걸 준영이 뒤.
B에 한 명 대기 타고 있다.
여기 ping.
저건 안 뚫리. <laughs>
아이고, 어 뭐야, 프로스트도 있다.
오. 아이고.
으아. B쪽 앞쪽에 있으면.
네.
강설?
아,
Ping 여기.
여기 안에 한 명 있긴 한데.
B 안쪽에 프로스트.
이 사이트 안쪽에 프로스트.
침대 뒤쪽.
어, 침대 뒤쪽 여기.
그냥 들어가도 되지 않나? 깜빡으로.
뭐, 얘 준영이 지금 여기서 계속 보고 있어. 어, A는 clear인 것 같은데? A로 가볼까 한번? 어, 얘 뒤에 있네, 여기.
계단 쪽. 뒷계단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뒤에 있어, 여기 ping.
할만한 거 같아. 들어갈 만한.
10 seconds.
네?
Bomb defusion
<laughs>
나이스.
initiated. Protect the defuser.
여기. 내 쪽에.
나이스.
아, 까비.
와.
Nice, nice.
Op 4 eliminated.
불쌍하게 죽었어. <laughs>
아니, 저기 막히네, 길이.
Nice.
와,
이게 찐따지.
<clears throat>
총 못 쏘니까 진짜 몸으로 버티네, 플레임.
그러니까. 진짜 좀 무서웠어.